도심 외곽 작은 골목길, 포장마차 삼순이네. 매일 밤 정성스레 국물을 끓이는 이삼순 아주머니는 오늘도 변함없이 가스불 위에 놓인 큰 냄비를 휘젓고 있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뚝배기에 뜨거운 국물을 담아내는 모습이 익숙하고 숙련된 솜씨네요. 삼순 아주머니의 포장마차는 허름하지만 따뜻한 정이 가득합니다. 빨간 플라스틱 의자와 낮은 테이블, 비닐로 된 천막이 전부인 이곳이지만 손님들은 그녀의 손맛에 반해 하나둘 모여들곤 하죠. 아이고, 오늘도 추워졌네. 국물 더 드릴까요? 삼순 아주머니는 손님의 빈 그릇을 보며 다정히 물어봅니다. 단골 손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죠. 이렇게 매일 밤은 조용히 지나갑니다. 하지만 가끔 낯선 이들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20해 전 비오는 밤에 찾아온 젊은 남자였어요. 특수 임무 중 부상을 입었다던 그 청년은 피를 흘리며 비틀거리다 삼순이네 포장마차 앞에 쓰러졌습니다. 그날 밤 삼순 아주머니는 망설임 없이 그를 안으로 들였고 정성스레 치료해 주었죠. 아주머니의 손길로 치료받고 그녀의 음식을 먹으며 청년은 목숨을 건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떠나기 전 그 청년은 주머니에서 하얀 명함 한 장을 꺼내 삼순 아주머니에게 건넸습니다. 명함에는 이름도 회사 이름도 없었고 검은 글씨로 전화번호만 적혀 있었죠. 무슨 일이 생기면 이 번호로 전화하세요. 단 한 번만이라도. 그렇게 말하고 청년은 사라졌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그 명함을 가장 소중한 지갑 속에 넣어두었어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지만 묘하게 안심이 되는 존재였으니까요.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삼순 아주머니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루하루가 평범했지만 그 평범함이 소중했죠. 최근 들어 골목 상인들 사이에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웃 가게들이 하나둘 문을 닫고 새로운 가게들이 들어섰어요. 골목 분위기가 달라진 것은 새 가게들이 들어서면서부터였습니다. 넓은 어깨에 짧은 머리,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종종 골목을 돌아다니며 상인들과 대화를 나누곤 했죠. 자릿세라고요? 여기는 그런 거 없었는데. 이웃 떡볶이 가게 주인이 볼멘 소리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도 곧 그들의 방문을 받았어요. 검은 양복을 입은 두 남자가 포장마차에 들어와 앉았습니다.
아주머니, 이 동네도 이제 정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월 100만 원이면 충분할 거예요. 삼순 아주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 그런 거 모르니까 가보세요. 남자들은 씩 웃더니 그냥 떠났지만 그 후로 손님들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골목 입구에서 손님들을 다른 곳으로 안내하는 것 같았어요. 매출은 반 이상 줄었고 삼순 아주머니는 걱정이 늘었죠. 그래도 50년 넘게 이 자리를 지켜온 그녀는 굳건히 버텼습니다. 괜찮아요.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내일은 더 나아질 테니까. 그러던 어느 밤 만취한 남자 두 명이 포장마차에 들이닥쳤습니다. 검은 양복을 입은 그들은 처음 보는 얼굴이 아니었죠. 골목에서 자릿세를 요구하던 그 무리였어요. 야, 여기 진짜 계란말이냐? 얼마나 맛있나 보자. 술에 취한 그들은 크게 소리치며 테이블을 내리쳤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침착하게 계란말이 한 접시를 내왔어요. 하지만 그들은 음식을 맛보지도 않고 접시를 집어들었습니다. 이게 장사냐? 어르신이면 어르신답게 살지? 그리고 계란말이를 집어 삼순 아주머니의 얼굴에 던져버렸어요. 노란 계란 조각들이 아주머니의 주름진 얼굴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순간 포장마차 안은 얼어붙었고 남아있던 손님들은 모두 자리를 피했어요. 아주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서 있었습니다. 손님들도 모두 떠나고 포장마차에는 삼순 아주머니 혼자만 남았습니다. 바닥에 널브러진 계란말이 조각들과 엎어진 테이블, 그리고 깨진 소주병들. 삼순 아주머니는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얼굴에서 계란 조각을 닦아내려 했지만 손이 떨려 잘 되지 않았죠. 50년 넘게 포장마차를 하면서 이런 수모는 처음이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분노와 슬픔이 밀려왔어요. 아주머니는 한숨을 내쉬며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냈습니다. 낡은 가죽 지갑 안에는 돈과 영수증, 그리고 고이 접혀 있는 하얀 명함 한 장이 있었죠. 20해 전 그 청년이 남기고 간 명함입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조심스럽게 명함을 펼쳤어요. 시간이 흘러 바랜 종이었지만 전화번호는 또렷했습니다. 아주머니는 그동안 한 번도 이 번호를 눌러본 적이 없었어요. 과연 이 번호가 아직도 통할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지금은 달리 도움을 청할 데가 없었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그 청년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아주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꺼내 번호를 눌렀어요. 신호음이 가득 찬 침묵 속에서 아주머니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신호음이 이어졌어요. 여보세요? 남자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이죠. 여보세요? 누구신지요? 저 삼순이네 포장마차 아주머니인데요. 20해 전에. 말을 채 마치기도 전에 전화 너머로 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삼순 어머니? 정말 어머니 맞으십니까? 위치는 아직 그대로이신가요? 아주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아직 같은 자리예요. 10분만 기다려 주십시오. 곧 도착하겠습니다. 그렇게 전화는 끊겼고 삼순 아주머니는 멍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정말 누군가 올까? 아니면 그냥 장난 전화였을까? 의심과 기대가 교차하는 시간이 흘렀어요. 불과 10분도 채 지나지 않아 포장마차 인근 골목이 조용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취객들의 웃음소리나 발걸음 소리가 들렸을 시간이지만 묘하게도 적막만이 감돌았죠. 삼순 아주머니는 그 이상한 고요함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때 골목 입구에서 엔진 소리가 들려왔어요. 한 대, 두 대, 연달아 차량이 도착하는 소리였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천천히 포장마차 밖으로 나와 골목을 바라보았죠. 어두운 밤 골목 어귀로부터 검은색 제네시스 세단 세 대와 검은색 자동차 두 대가 줄지어 도착했습니다. 저게 뭐지? 아주머니의 중얼거림이 채 끝나기도 전에 차에서 사람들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검은 정장을 입고 있었고 일부는 선글라스까지 착용하고 있었죠. 그들은 말없이 포장마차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그들 중 한 명, 다른 이들보다 나이가 들어 보이는 남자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삼순 아주머니 앞에 공손히 고개를 숙였죠. 삼순 어머니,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목소리는 전화 너머로 들었던 바로 그 목소리였습니다.
남자는 천천히 선글라스를 벗었고 아주머니는 그제야 그의 얼굴을 볼 수 있었어요. 낯선 얼굴이었지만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사실은 두 번째죠. 어머니는 절 기억 못하시겠지만 저는 어머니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어요. 20년이란 세월이 흘렀기에 그 청년의 모습은 기억나지 않았지만 그가 바로 그 청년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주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죠. 그는 고개를 돌려 뒤에 서 있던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지시했고 바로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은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골목을 장악했습니다. 그들 중 몇몇은 이미 그 골목의 지리를 훤히 알고 있는 듯 했어요. 한편 그들의 리더로 보이는 남자는 삼순 아주머니를 포장마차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앉으세요, 어머니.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는 아주머니의 앞에 앉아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름은 강민호, 국가안보 관련 특수기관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20년 전 그는 위험한 임무 중 부상을 입고 우연히 삼순이네 포장마차 앞에 쓰러졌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니었다면 전 그날 죽었을 겁니다. 어머니께서 제 갈비뼈를 부목으로 감싸주셨죠. 정말 고통스러웠지만 그 덕분에 살았어요. 강민호는 천천히 상의 단추를 풀고 흉터를 보여주었습니다. 옆구리를 가로지르는 깊은 흉터였어요. 삼순 아주머니는 그제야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비 오던 날 검은 피를 흘리며 쓰러진 청년. 당시 아주머니는 청년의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나무 도마를 잘라 부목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어머니의 계란말이. 그 맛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강민호의 말에 아주머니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 계란말이 때문에 수모를 당했으니까요. 그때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강민호의 부하들이 누군가를 데리고 오는 소리였어요. 포장마차 문이 열리고 두 명의 남자가 끌려 들어왔습니다. 바로 얼마 전 아주머니에게 계란말이를 던진 그 취객들이었죠. 그들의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맞습니까, 어머니? 강민호가 물었고 아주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취객들은 바닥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강민호는 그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께 한 짓에 대해 어떻게 사과할지 알고 있나? 취객들은 공포에 질린 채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강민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없었으면 전 이 세상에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골목의 평화를 지키는 것도 제 의무죠. 이튿날부터 골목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웃 가게들이 하나둘 다시 문을 열기 시작했고 전에 자릿세를 요구하던 남자들의 모습은 싹 사라졌어요. 대신 가끔 검은 차가 골목 입구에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평범한 행인들은 알아채지 못했지만 상인들은 눈치를 챘죠. 삼순이네 뒤에 뭐가 있나 봐. 그런 소문이 돌았지만 아무도 감히 다시 삼순 아주머니의 포장마차에 시비를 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왔어요. 골목 입구에 서 있는 정장 차림의 남자들이 사람들을 삼순이네로 안내하는 것 같았거든요. 강민호는 이따금 포장마차를 찾아왔습니다. 항상 혼자였고 늘 같은 자리에 앉아 계란말이와 국물 요리를 먹었죠. 그는 먹는 내내 말이 없었지만 떠날 때면 항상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계란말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는 포장마차를 나서며 항상 같은 말을 덧붙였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해 주세요. 삼순 아주머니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골목이 평화로울 수 있었던 건 어쩌면 그들 덕분이었을지도 모른다고요. 강민호가 떠난 후에도 골목 어딘가에는 항상 그의 사람들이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달이 지났을까 골목에는 완전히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조폭들의 그림자는 완전히 사라졌고 모든 상인들이 웃으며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인근 상인들은 삼순 아주머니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노인이지만 그녀에게는 분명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삼순 아주머니는 변함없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장을 보고 국물을 끓이고 계란을 지단으로 썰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녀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그랬듯이 손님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는 것이었으니까요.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저녁, 강민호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평소와 달리 소포 하나를 들고 왔어요. 그는 평소처럼 조용히 자리에 앉아 계란말이와 국물을 주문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인가 보네요. 선물까지 가져오시고. 삼순 아주머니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강민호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그는 음식이 나오자 천천히 먹기 시작했고 다 먹은 후에야 소포를 건넸어요. 어머니, 이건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소포를 열어보니 새 휴대전화와 함께 명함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번 명함에는 전화번호뿐만 아니라 작은 검은색 네모 표시도 있었어요. 이건 요즘 말하는 QR코드라는 건데요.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바로 저희에게 연결됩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삼순 아주머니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신 쓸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강민호도 따라 웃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진지했어요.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것 같습니다. 해외 임무가 있어서요. 삼순 아주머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에게 강민호는 여전히 20년 전 그 부상당한 청년으로 보였으니까요. 조심히 다녀와요. 돌아오면 또 계란말이 해줄게. 강민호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마치 군인처럼 차렷 자세를 취했어요. 그 모습에 삼순 아주머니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제게는 어머니가 진짜 영웅입니다. 화려한 제복도 특별한 능력도 없지만 이 골목을 그리고 저를 지켜주셨으니까요. 그 말을 남기고 강민호는 포장마차를 나섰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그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강민호에게 두 번의 생명을 주었다면 강민호 역시 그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다는 것을요.
그 후로 삼순 아주머니는 새 휴대전화를 늘 가방 안에 넣어 다녔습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지만 그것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든든했으니까요. 마치 20년 전 그 명함처럼 말이죠. 세월은 계속 흘러갔고 골목의 모습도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오래된 가게들이 문을 닫고 새로운 가게들이 들어섰지만 삼순이네 포장마차만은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켰어요. 삼순 아주머니의 주름은 더 깊어졌지만 계란말이를 뒤집는 손놀림만은 여전히 능숙했습니다. 강민호는 해외 임무를 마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현장에 나가지 않고 후배들을 가르치는 일을 한다고 했어요. 그는 한 달에 한 번씩 포장마차를 찾았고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계란말이를 먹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제 제자들이 어머니를 지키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의 말처럼 골목에는 항상 누군가의 시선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을 때도 삼순 아주머니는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안전망 같았어요. 어느 겨울밤 모든 손님들이 돌아간 후 삼순 아주머니는 혼자 포장마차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고 골목은 하얀 눈으로 뒤덮였어요. 그때 문득 아주머니는 옛 생각에 잠겼습니다. 평범한 삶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인생이 사실은 그리 평범하지 않았다는 것을요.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한 것이 결국은 자신의 삶도 바꿔놓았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습니다. 삼순 아주머니는 천천히 일어나 가스레인지 불을 켰어요. 다시 국물을 끓일 시간이었습니다. 냄비에서는 여전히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고 그 향기가 포장마차 안에 가득했어요. 삼순 아주머니의 포장마차에는 언제나 이렇게 따뜻한 국물이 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국물은 어쩌면 강민호처럼 어딘가에서 지금도 임무를 수행하고 있을 누군가가 돌아왔을 때 그들을 위로해줄 따뜻한 한 끼가 되어줄 것입니다. 아주머니는 창밖으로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자신처럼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이 모여 서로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힘이 아닐까요? 화려한 제복이나 특별한 능력이 없어도 누군가의 삶에 따뜻한 국물 한 그릇으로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사실이 아주머니의 마음을 뿌듯하게 했습니다. 포장마차 밖에서는 여전히 눈이 내렸고 골목은 고요했어요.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도 삼순 아주머니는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어딘가에 자신을 지켜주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그리고 자신 역시 그들을 위해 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죠. 다음에 또 오세요. 언제든 따뜻한 국물 끓여놓고 기다리고 있을게. 아주머니는 마치 누군가에게 말하듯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은 강민호에게 또 이 골목을 지나는 모든 이들에게 향한 약속이었어요. 그녀의 포장마차는 단순한 음식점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안식처였고 또 누군가에게는 희망이었으니까요. 밤은 깊어갔지만 삼순이네 포장마차의 불빛은 여전히 골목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 불빛은 마치 등대처럼 지친 이들을 안내하는 역할을 했죠. 어쩌면 오늘 밤에도 누군가 이 불빛을 보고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강민호처럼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가 말이에요. 삼순 아주머니는 다시 가스불 앞에 서서 국물을 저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몸은 예전만 못하지만 그녀의 정성만큼은 변함없었어요. 포장마차의 창문을 통해 비친 그녀의 모습은 비록 작고 평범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누구보다 강한 의지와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포장마차 안에는 여전히 국물이 끓고 있었고 그 향기는 차가운 겨울밤을 녹여내고 있었어요. 삼순 아주머니의 삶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변함없이 이 자리를 지키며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는 그런 평범하지만 특별한 삶이 말이죠. 다음 날 또 해가 뜨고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될 테지만 삼순이네 포장마차의 불빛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며 언젠가 돌아올 그 누군가를 위해 말이에요.